두 개의 사건, 하나의 완벽한 선언. 이천이십오 년 가을, 불꽃야구는 단 두 개의 사건으로 이 지난한 전쟁의 끝을 알렸습니다. 첫째, 끝판대장 오승환. 그가 마침내 불꽃야구 유니폼을 입게 됐다는 소식. 둘째, 불꽃야구의 청춘 선성권이 성공한 동기 황영묵과 실전에서 마주했다는 운명적인 장면. 이 두 가지는 그저 화제성 뉴스에 불과할까요? 아닙니다. 이건 전략이고 선언이며 불꽃야구의 철학이 정확히 구현된 결과입니다. 그동안 많은 팬들이 이렇게 물었습니다. 과연 불꽃야구와 최강야구 중 누가 진짜 레전드의 홈인가? 어떤 팀이 더 진정성 있고 야구의 본질에 가까운가? 그리고 이번 주 그 답이 조용하지만 단단하게 내려졌습니다. 오승환이라는 이름. 그는 단순한 투수가 아닙니다. 케이비오 역사에서 그 이름 세 글자는 마무리 그 자체였습니다. 그가 불꽃야구의 레전드들과 한 팀이 되어 뛰는 순간 한 시대의 상징이 한 세계관의 무게중심을 결정지은 겁니다. 그리고 동시에 도전자 선성권은 프로 선수로 성장한 동기 황영묵과 실제 경기에서 마주합니다. 이는 불꽃야구가 그저 향수에 기대는 콘텐츠가 아니라 진짜 경쟁의 무대라는 것을 보여주는 극적인 증거입니다. 거인의 선택과 청춘의 증명. 불꽃야구는 이 두 서사를 완벽히 직조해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제 질문을 드릴 차례입니다. 당신이라면 어떤 팀을 선택하시겠습니까? 거인의 선택. 오승환은 왜 불꽃야구를 선택했는가? 자, 이제 우리가 풀어야 할 가장 본질적인 질문입니다. 왜 오승환은 불꽃야구라는 유니폼을 입게 되었는가? 이건 단순한 이벤트 출전일까요? 단순한 은퇴 이후의 화제몰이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이 선택은 케이비오 마무리 전설의 눈이 어디에 가치를 두고 있는지를 정확히 드러냅니다. 오승환은 불꽃야구 출신인 리퍼트, 유희관이 소속된 리코스포츠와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불꽃야구 레전드들과 함께 십일월 한일 드림매치에 출전합니다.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의도된 시나리오 혹은 사전 쇼케이스라 볼 수 있습니다. 이대호, 정근우, 박용택 등 팔십이 년생 라인들과의 우정, 그건 단순한 인간관계가 아닙니다. 그건 낭만과 증명을 함께 실현할 수 있는 무대에 대한 선택입니다. 그리고 팬들은 압니다. 이 무대는 이종범과 김태균의 예능적 무게보다 불꽃야구의 진정한 실전성이 더 크다는 것을. 여기서 질문을 하나 던져봅니다. 과연 오승환은 단순히 좋은 사람들과 야구하러 나온 걸까요? 아니면 한국 야구의 새로운 중심에 스스로를 위치시키려는 냉철한 전략가일까요? 그는 은퇴와 동시에 모든 콘텐츠, 모든 브랜드에서 가장 높은 가치를 가진 인물입니다. 그런 그가 선택한 것은 시청률 일 퍼센트의 방송이 아니라 이십만 명의 실질 팬덤이 열광하는 플랫폼이었습니다. 불꽃야구는 그에게 두 가지를 동시에 보장합니다. 하나는 야구 인생을 마무리할 위대한 서사, 다른 하나는 여전히 투구로 증명할 기회. 바로 이것이 그가 불꽃야구를 선택한 이유이며 그 선택 하나로 영입 전쟁은 끝났습니다. 전쟁의 종결, 최강야구는 오승환을 잃은 것이 아니라 미래를 잃었다. 오승환이 불꽃야구와 한 팀이 되는 순간 이 싸움은 끝났다고 봐야 합니다. 단순한 선수 한 명의 합류가 아닙니다. 이건 세계관을 이동한 선택이고 그 자체로 하나의 선언입니다. 제이티비씨는 오랫동안 오승환이라는 이름을 마지막 희망처럼 붙잡고 있었습니다. 시청률 반등, 화제성 회복, 브랜드 명분까지 그 모든 기대의 무게가 그 끝판대장의 선택 하나에 실려 있었던 거죠. 하지만 결과는 어땠을까요? 그는 팔십이 년생 동기들과 함께하고 이십만 팬덤의 지지를 받는 불꽃야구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 하나로 최강야구가 잃은 건 단순한 영입 실패가 아니라 재도약의 가능성 그 자체였습니다. 이제 더 이상 오승환이 합류하면 반전될 수 있다는 서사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들의 스토리라인은 이 한 장면으로 결정되었습니다. 과거형 콘텐츠, 잊혀진 전성기, 영입 실패로 무너진 내러티브. 게다가 불꽃야구와의 명분 싸움에서도 완패했습니다. 레전드 중 레전드인 오승환조차 불꽃야구를 선택했다면 더 이상 정통성을 말할 수 없습니다. 그 누구보다 위대한 선수가 무대 자체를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최강야구는 오승환을 잃은 게 아닙니다. 자신들이 주장하던 과거의 권위와 미래의 반전 가능성까지 모두 한 번에 잃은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당신이라면 이제 더 이상 희망조차 보이지 않는 콘텐츠를 계속 지켜보시겠습니까? 엇갈린 운명의 거울, 선성권은 왜 작아지지 않았는가? 이번 이야기는 한 레전드의 선택이 아니라 한 청춘의 내면 서사로 향합니다. 바로 불꽃야구의 선성권과 프로 진출에 성공한 황영묵의 맞대결입니다. 이 둘은 이천이십삼 년 같은 트라이아웃에서 합격한 동기였습니다. 하지만 이후 황영묵은 한화 이글스에 입단해 케이비오의 프로 무대에 섰고 선성권은 여전히 불꽃 야구에서 자신의 이름을 걸고 싸우고 있습니다. 그럼 이 둘의 만남은 단순한 연습 경기 이상의 의미를 갖게 됩니다. 이건 한 명의 청춘이 자신의 현재를 비추는 가장 냉정한 거울과 마주한 장면입니다. 그 순간 누군가는 주눅들고 비교 앞에 자신을 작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선성권은 그렇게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황영묵과 마운드에서 정면으로 마주섰고 경기를 마친 뒤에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이렇게 남겼습니다. 좋은 경험 감사합니다. 이 짧은 한마디 안에는 질투도 패배의식도 없습니다. 대신 스스로를 증명하려는 의지와 한 걸음 더 나아가겠다는 성장의 흔적이 담겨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불꽃야구가 만들어내는 선수의 태도이고 정신이며 진짜 콘텐츠가 가져야 할 감동입니다. 불꽃야구는 스타를 만드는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스스로를 증명할 기회를 주는 플랫폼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제 여러분이 선택할 차례입니다. 프로라는 타이틀을 얻은 동기를 부러워하며 멈출 것인가? 아니면 그 앞에서 당당하게 맞서 자신만의 길을 갈 것인가? 이 질문은 단지 선성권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삶의 무대 위에서 늘 마주하고 있는 숙제일지도 모릅니다. 증명이라는 철학, 불꽃야구는 어떻게 신화를 만드는가? 우리가 지금까지 다뤄온 두 가지 이야기, 오승환의 선택과 선성권의 투쟁. 이 둘은 전혀 다른 결로 흘러가는 듯 보이지만 사실은 하나의 공통된 철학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단 한 단어가 존재합니다. 바로 증명입니다. 불꽃야구는 단 한 번도 스타 마케팅에만 의존한 적이 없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항상 묻습니다. 당신은 왜 이 무대에 있어야 하는가? 그리고 이 질문은 은퇴한 레전드부터 트라이아웃을 갓 통과한 신인까지 모두에게 공평하게 던져집니다. 오승환은 그 자신이 이미 증명된 선수입니다. 하지만 그가 불꽃야구를 선택했다는 것은 그 무대 역시 자신의 야구 인생을 마지막까지 증명할 가치가 있다고 판단했다는 뜻입니다. 이는 단순한 출연이 아니라 한 레전드가 불꽃야구라는 플랫폼의 진정성을 외부적으로 인증한 사건이라 볼 수 있습니다. 반면 선성권은 아직 아무것도 이뤄낸 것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의 플레이, 그의 태도, 그의 말 한마디는 그가 계속해서 증명 중임을 보여줍니다. 그는 결과가 아닌 과정으로 자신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이것입니다. 불꽃야구는 모든 선수가 결과보다 태도로 평가받는 유일한 무대라는 사실입니다. 이대호가 일 군 시절보다 더 진지하게 훈련하고 니퍼트가 누구보다 치열하게 감정을 드러내며 신인 선수들이 자신의 존재 이유를 매주 스스로 만들어가고 있는 이 무대. 이곳은 방송이 아닌 경쟁의 장이며 오락이 아닌 증명의 서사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당신이 만약 한 명의 선수라면 그저 누군가에게 선택되기만을 기다리겠습니까? 아니면 당신의 플레이로 스스로를 증명하겠습니까? 두 개의 드라마, 하나의 결론.
왜 팬들은 불꽃야구에 열광하는가? 그렇다면 왜 사람들은 이토록 불꽃야구에 열광할까요? 단순한 화제성 때문일까요? 유명한 레전드들이 모였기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그 본질은 훨씬 더 깊은 곳에 있습니다. 불꽃야구는 두 개의 완전히 다른 서사를 하나의 유기적 내러티브로 엮어내는 데 성공한 유일한 콘텐츠입니다. 첫째, 우리는 오승환과 같은 전설들을 통해 거대한 드라마를 봅니다. 국가대표, 수많은 역사의 현장을 함께한 인물들이 같은 유니폼을 입고 뛰는 모습은 마치 어벤져스의 귀환과도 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매주 월요일 가슴을 뛰게 만드는 대서사입니다. 둘째, 우리는 선성권, 박준영, 김민범과 같은 이름도 얼굴도 처음 보는 선수들을 통해 작지만 진한 이야기를 경험합니다. 그들의 꿈, 그들의 긴장감, 그들의 성장통, 이 모든 것이 시청자의 감정과 삶을 대입시키는 정교한 휴먼 서사로 작동합니다. 불꽃야구는 이 둘을 분리하지 않습니다. 레전드는 후배를 끌어안고 청춘은 레전드와 어깨를 나란히 하며 그 안에서 모든 인물이 공평하게 서사적 가치를 획득합니다. 이건 단순한 팀워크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스토리텔링의 완성도입니다. 그리고 그 스토리의 구조적 중심에는 단 하나의 메시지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증명할 기회를 얻을 자격이 있다. 이 철학이 불꽃야구를 다른 스포츠 예능과 완전히 구분짓는 이유이자 제이티비씨조차 따라올 수 없는 콘텐츠의 정체성입니다. 자, 이제 다시 묻겠습니다. 오승환의 선택이 증명한 불꽃야구의 위상, 그리고 선성권의 투쟁이 증명한 불꽃야구의 진정성. 당신의 마음을 더 뜨겁게 만든 건 과연 어떤 장면이었습니까? 그리고 만약 당신이 그들처럼 무대 위에 서게 된다면 당신은 무엇으로 자신을 증명하시겠습니까? 끝나지 않은 라는 이야기. 오승환의 진짜 합류 가능성과 다음 세대의 등장. 오승환이 한일 드림 매치에서 불꽃야구 레전드들과 한 팀으로 뛴다는 소식은 그 자체로 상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질문은 이 다음에 있습니다. 이 경기가 단발성 이벤트일까? 아니면 오승환의 본격적인 불꽃야구 합류를 알리는 예고편일까? 현재 불꽃야구의 내부 사정은 이 질문에 무게감을 더해줍니다. 임상우, 김민범, 박준영 세 명의 유망주가 전 이십오 시즌을 앞두고 케이비오 무대로 진출했습니다. 그들의 성공은 축하할 일이지만 동시에 불꽃야구 입장에서는 전력 공백을 메워야 할 새로운 숙제가 생긴 셈입니다. 지금 불꽃야구에는 젊고 유망한 선수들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이 시점에서 오승환이라는 상징적 인물이 단순한 레전드로가 아니라 팀의 정신적 지주, 그리고 젊은 투수진을 이끄는 멘토로 합류한다면 그 파급력은 단순히 경기력의 상승을 넘어 불꽃야구 전체의 스토리텔링 구조를 완전히 재편하는 촉매제가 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오승환이 계약한 리코스포츠에는 이미 리퍼트, 유희관 등 불꽃야구의 핵심 인물이 포진해 있죠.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이는 하나의 흐름, 그리고 시그널입니다. 팬들도 느끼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건 그가 유니폼을 입고 실제 그라운드에 서는 것뿐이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는 다음 트라이아웃 시즌에 주목해야 합니다. 이제 불꽃야구는 단순히 낭만을 말하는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실제 케이비오로 가는 가장 현실적인 통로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무대에선 어제까지 무명이었던 선수가 오늘 레전드와 함께 훈련하고 내일은 프로로 진출할 수도 있습니다. 이 흐름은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이건 설계된 구조, 그리고 철저히 의도를 담은 콘텐츠 기획의 힘입니다. 그 중심에 끝판대장 오승환이 진짜 합류하게 된다면 불꽃야구는 단순한 예능을 넘어 한국 야구계의 신화를 만드는 플랫폼으로 완성될 것입니다. 최종 질문, 당신이 오승환이라면 어떤 유니폼을 입겠습니까? 이제 우리는 모든 이야기를 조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거인의 선택, 청춘의 투쟁, 시스템의 변화, 그리고 팬들의 반응, 이 모든 것을 하나로 묶는 질문, 바로 이것입니다. 당신이 오승환이라면 지금 이 시점에서 어떤 유니폼을 입으시겠습니까? 두 개의 세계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시청률 일 퍼센트대에 흔들리는 제이티비씨, 레전드 출연자들 간의 캐릭터 충돌, 지속적인 내부 논란과 흐릿해진 서사의 중심. 이것이 지금의 최강야구입니다. 두 번째는 이십만 팬덤의 강력한 지지, 은퇴 레전드와 청춘이 공존하는 시스템, 프로로 향하는 트라이아웃 플랫폼, 그리고 레전드가 레전드답게 마무리할 수 있는 야구의 정서를 간직한 무대. 이것이 지금의 불꽃야구입니다. 그렇다면 끝판대장 오승환은 어디에 서야 할까요? 이 질문은 단지 한 사람의 커리어 선택을 넘어섭니다. 이건 한 콘텐츠의 미래를 결정하는 가치의 전쟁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보여진 흐름, 오승환의 선택, 그가 함께한 인맥, 팬들의 반응, 여론의 흐름을 고려한다면 정답은 명확해 보입니다. 불꽃야구는 이미 이긴 전쟁의 마지막 조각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그 마지막 퍼즐 조각이 오승환이라면 그 순간 불꽃야구는 단순한 야구 콘텐츠가 아니라 하나의 레전드가 마지막을 함께하기로 한 야구의 종착지가 됩니다. 야, 이제 공은 여러분에게 넘어갑니다. 시청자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오승환이라면 그리고 인생의 마지막 유니폼을 고른다면 당신은 어떤 무대, 어떤 동료, 어떤 관객을 선택하시겠습니까? 그 선택이 결국 우리 시대 야구의 방향이 될지도 모릅니다.